12분의 기적 수학의 샘 정준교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같은 것이 있는 순열에 수능에서 나왔던 주요한 기출 문제들을 같이 배워볼까 합니다. 원래는 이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문제를 먼저 보시고요. 이렇게 선생님이 한번 띄워줄 텐데, 자, 지금부터 잠깐 드릴게요. 1초씩 몇 초씩 할 테니까 착착 잡으셔서요. 자, 이 문제 착각, 스크린샷, 착각, 착각, 빨리빨리 찍으세요. 착각, 착각, 착각 해서 여러분이 먼저 문제를 풀어보시고 들어야 이것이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문제씩 한 문제씩 먼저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 듣는다는 가정하에 선생님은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아니면 이렇게 하나씩 보일 때 잠깐 멈추셔서 하셔도 좋습니다. 2010학년도 수능입니다. 어느 회사원이 처리해야 할 업무가 A와 B를 포함해서 모두 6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A, B를 포함한 4가지 업무를 오늘 처리하려고 하는데, 자, 여기 핵심이죠. A를 B보다 먼저 처리. 딱 보는 순간 뭐야? Student 뭐 이런 거죠. STU 뭐 이런 거. A를 B보다 먼저 처리. 특정 순서입니다. 반드시 뭐야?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이요. 근데 오늘 처리할 업무를 택하고 처리 순서를 정하는 경우까지 구하래요. 야, 그런데 문제는 A, B를 포함해서 6가지 업무가 있다라 그랬어요. 근데 오늘 4가지만 처리한대. 근데 A, B는 반드시 처리하래. 그럼 미리 뽑아놓고 나머지 2개를 뽑아야 되는 거죠. 항상 뽑고 베베입니다. 뽑아야죠. 뽑아야죠. 몇 개 중에서? C, D, E, F 4개 중에서 2개를 뽑는 거죠. 4, 3을 2, 1로 약분해서 6가지요. C, D, C, C, F, D, E, D, F, E, F 이렇게 6가지가 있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그 중에 만약에 C, D를 뽑았다고 칩시다. 6가지 중에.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배열해야 되는데 A를 반드시 B보다 먼저 처리하래요. 특정 순서입니다. 특정 순서가 되는 것을 같은 것으로 놓고 이거를 그냥 뽑배만 하면 끝나는 문제죠. 자, 배열했습니다. 4 팩토리얼을 2 팩토리얼을 나눠서 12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은 16가지마다 12가지에서 72가지라는 답을, 와, 수능 문제를 이렇게 쉽게 해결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게 나온다는 거야. 오케이? 자, 다음 문제도요.
모의평가인데 잠깐 멈추시고 멈추시고 먼저 풀어보는 게 좋습니다. 자, 문제 딱각 잠깐 착각하시고요. 네, 했다고 치시고요. 그런 말이 어딨어? 치시고요. <laughs> 뭘 쳐? 뽕! 야구야? <laughs> 자, 4분의 4박자는 4분음을 한 박으로 하여 한마디가 4박으로 구성된다. 예를 들어 4분의 4박자 한마디는 4분음표와 8분음표로 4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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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분, 8분, 4분, 4분, 4분 같이 구성할 수 있다. 이거 음악을 안 알고 모르는 거랑 상관없습니다. 선생님도 음악 모릅니다. 그럼 선생님 어떻게 이해했냐? <laughs> 그냥 이거를 4분의 4박자? 그냥 4박자라고 치고요. 4분음표? 너 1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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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뭐 이런 것처럼요. 8분음표? 그래 너 2분의 1에 1, 2분의 1, 1, 1. 나는 그냥 이렇게 이해했어요. 아, 그래서 4박을 만들어라. 우와, 다 했네. <laughs> 8분, 4분 음표 하지 마시고요. 1과 2분의 1로 해보자고요. 뽑고 배배입니다. 그러면 뽑아야죠. 저런 식으로 4분음표만 4개 있는 경우요. 그 다음에 4분음표 3개에 8분음표 2분의 1로 쓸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4박. 또 얘 2개, 2분의 1짜리 2개가 있고 이쪽에 2개 있어서 자, 이런 경우 얘 하나에 그럼 2분의 1짜리 6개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4박을 만들어라. 저는 그냥 이렇게 이해했습니다. 마지막으로 2분의 1이 8개가 있는 거예요. 다 써야 되니 이거? 즉 8분음표만 8개 있는 겁니다. 끝났네. 다 뽑았네. <laughs> 뭐해? 배열하면 되는 거 아니야? 뽑고 배배 배열입니다. 똑같은 거니까 배열해봤자 한 가지고요. 자, 얘는 5개가 있는데 5팩토리얼을 3개, 2개니까 3팩토리얼, 2팩토리얼, 3, 1, 5, 4, 20을 10가지고요. 자, 이거는 6팩토리얼을 4팩토리얼, 2팩토리얼 4개, 2개가 있죠. 6, 5, 30을 2로 나누니까 15고요. 자, 이거는 7개인데 6개 같은 거니까 7개고요. 얘는 하나. 그래서 1 더하기 10 더하기 15 더하기 7 더하기 1 한 요 숫자가 우리가 구하는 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늘 새로 입은 옷이라 소중하게 다뤄야지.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풀 수 있고요. 다음 문제 볼까요? 모의평가입니다. 이것도 살짝 좋은 문제입니다. 근데 그렇게 또 어렵지도 않아요. 풀어봅시다. 풀어봤다고 치고요. 어느 건물에서는 출입을 통제하기 위해서 0과 1이 이루어진 8자리 문자열 보안키를 이용하는데 보안카드 8자리에 1의 개수가 5개거나 문자열 처음이 0, 1, 1, 0이면 건물을 통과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자, 이런 식으로 1, 0, 뭐 1, 1, 1, 1, 1이 5개거나 아니면 앞에가 0, 1, 1, 0이면 통과할 수 있대요. 통과할 수 있는 서로 다른 보안카드의 총개수를 구하라. 딱 봐도 잘 봐봐. 1이 5개 이거나 뭐 이 사건은 A라 그러면요. 문자열 처음이 얘인 것 B라 그러면 A 또는 B의 개수를 구하는 거야. 집합에서 예를 들어서 A 합집합 B를 구할 때 우리 어떻게 해? 집합 A의 개수에다 집합 B의 개수를 더한 다음에 두 개의 교집합의 개수를 빼는 것처럼 이거는 문제를 읽는 순간 여기가 또는이야. A 또는 B의 개수야. 그럼 A의 개수를 세고 B의 개수를 세는데 혹시 둘이 중복되는 게 없냐? 그럼 두 번 센 게 없냐? 이걸 빼는 거 아닐까요? 아, 그러겠네. 그럼 여기서 1의 개수가 5개인 거는요. 0이 이렇게 있는 거야. 이걸 배열하는 거죠. 뭐 000, 11111 이런 것도 있고 10 10 10 1 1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자, 얘의 배열수는 8 factorial을 5 factorial, 3 factorial입니다. 그쵸? 5, 4, 3, 1 지어지고 8, 7, 6을 6으로 나니까 6 사라지고 8, 7에 56가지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앞에가 0, 1, 1, 0이야. 이렇게요. 자, 이런 것들은 그럼 뒤에 네 자리가 남는데 이 D는요. 여기 0, 1 들어올 수 있고 0, 1 들어올 수 있고 0, 1 들어올 수 있고 0, 1 들어올 수 있으니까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에서 어머나 4, 4, 16가지가 있습니다. 이래서 둘이 더하면 틀리죠. 왜? 중복이 있잖아. 둘의 공통 부분. 앞에는 0, 1, 1, 0인데 응? 1이 5개가 되는 이런 것들 있잖아. 이 중에 여기요. 즉 1이 5개니까 여기요. 이런 것들은 위아래에서 여기서도 세지고 여기서 가운데서도 세지는 거죠. 그럼 얘를 빼야 되는 거 아니겠니? 그럼 가운데 앞에는 픽스고요. 얘네만 배열하면 되죠. 4팩을 3팩해서 4가지가 양쪽에서 두 번 세졌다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을 더한 다음에 이거를 뺀 것. 그래서 여기서 4 빼면 12니까 여기다 12를 더한 68이 우리가 구하는 답이다. 혹시 산수 틀렸으면 얘기해 주시고요. 오케이. 네. 아유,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도 보겠습니다. 2009학년도 수능인데, 자, 마찬가지로 풀어보셔야 됩니다. 자, 풀었다고 치고요. 어느 사회봉사센터에서는 다음과 같은 네 가지 봉사활동 프로그램이 있대요. 1시간짜리, 이거 잘 안 보였었겠네요. A, B, C, D. 자, 프로그램은 요 위에가 프로그램이고 봉사활동 시간입니다. 밑에가. 자, 철수가 5일 동안 매일 하나의 프로그램을 참여해서 5번의 봉사활동의 합계가 8시간이 되도록 봉사활동을 하래요. 근데 만약에 D는 이틀만 해도 벌써 8시간이죠. 뭐 예를 들어서 C는 3번만 해도 벌써 9시간입니다. 안 되죠.
그래서 5일 동안에 봉사활동의 총합이 8시간이 되는 것을 여러분 스스로 먼저 뭐 해야 돼? 뽑아야 되는 거죠. 근데 선생님 뽑고 배배의 원리, 뽑기의 원리 첫 번째가 뭐야? 많은 것을 기준으로 해라. 아, 제일 큰 것을 기준으로 해서 만약에 4를 뽑았다고 쳐보세요. 그럼 5일 동안 8시간이 되려면 이거밖에 없지 않니? 4, 1, 1, 1, 1. 즉 여기서는 뭐 프로그램으로 보면 D, A, A, A 이거야. 자, 먼저 뽑는 거야. 배열하려고 생각하지 마. 이거밖에 없죠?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하냐? 얘를 하나 줘. 3, 2, 1, 1, 1. 그러면 8이죠. 즉 C, B, A, A, A 이런 것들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또 얘를 이쪽으로 줄 수 있죠. 2, 2, 2, 1, 1이요. 물론 기호로는 D, A, A, A 이건데 그냥 시간을 배열해도 상관없죠, 여기. 근데 얘네들을 5일 동안 해야 돼. 그럼 첫날 4시간짜리 하고 하나하나 할 수도 있지만 1시간, 4시간 이런 게 있잖아. 그럼 여기서 무슨 수? 배열수요. 얘는 5팩을 4팩토리얼에서 5개, 얘는 5팩토리얼을 똑같은 거 3개 있으니까 3팩토리얼로 해서 5, 4, 20개, 얘는 5팩토리얼을 3팩토리얼, 2팩토리얼, 그러니까 10개. 그래서 35가지의 봉사활동 계획서를 작성할 수가 있겠죠. 와우. 자, 그 다음에 이 문제가 좀 어려웠는데, 자, 이것도 빨리 풀어보시고요. 자, 선생님 이제 바로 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이 조금 오버되겠습니다. 좌표평면의 점들 x, y가 있는데 x, y가 정수다. 이 정수의 문제, 이런 점들의 정수 문제를 우리가 보통 격자점 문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집합 X에 속하는 한 점에서 집합 X에 속하는 다른 점을 이동하는데 그 점프는 다음 규칙이래. 한 번에 Q로 이동할 때 선분 PQ의 길이가 1 또는 2래요. 무슨 얘기니? 예를 들어서 원점에 있었다. 그럼 얘가 갈 수 있는 곳은 이런 게 있었다는 거야. 요렇게 갈 수도 있고요. 이거 1. 그 다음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거 루트 2, 1,1 했을 때 요렇게 갈 수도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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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갈 수도 있는 거죠. 이게 한 번에 여기가 P가 있었으면 Q, 1 또는 루트 2 이런 식으로 가능하다는 겁니다. 근데 마이너스 2,0에서 2,0까지 네 번만 점프해서 이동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우와. 그럼 이것도 먼저 뽑아야 돼. 그리고 어렵게 뽑지 좀 마세요. 제발 쉬운 것부터 <laughs> 생각하세요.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4번만 해가는 거예요. 가장 쉬운 거 뭐 있어? 이런 거 있지 않아? 응? 요렇게 가는 거 4개. 자, 또요. 만약에 앞에 두 번을 이렇게 갔어요. 그리고 나서 예를 들어서 올라갔다가 내려오거나 내려갔다 올라오거나. 근데 이게 선생님 내려갔다 올라오고 가고 가도 똑같잖아요. 아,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건 나중에 얘를 배열하면 된다고요.
그치? 그 다음에 뭐 있어? 오르락 내리락 반복돼 사랑과 기쁨이야 이런 거 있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즉 올라가는 거 두 개, 내려가는 거 두 개요. 그래서 내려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도 되고 올라가고 아니 내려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이런 것도 있잖아. 턴은 없네요. 오늘 시간 조금 길어질 것 같습니다. 살짝 배열하면 되잖아. 한 가지. 얘는요. 4factorial을 똑같은 거 두 개 있으니까 2팩 12가지. 얘는 4팩을 2factorial, 2factorial 6가지 더한 거 답 끝이요. 와우. 오케이? 자, 마지막 문제도 풀어보십시오. 2009년도 수능입니다. 그림과 같이 여기가 B입니다. 죄송한데 B가 안 보였네요. 자, A에서 B까지 최단 경로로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상당히 어려운 문제일 수도 있어요. 여기 A 지점이 있고 여기 B 지점이 있는데 A에서 B로 가는 최단 경로를 구하라. 좀 큰 그림으로 할게요. 네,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경로요. 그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 가라. 어떻게 갈 수 있는 최단 경로로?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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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네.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세 번 만에 올 수 있네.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냐? 아니 선생님, 우리 최단 경로의 문제는 항상 네모 반듯반듯이었는데요. 그게 바로 핵심 포인트야. 네모 반듯반듯이. 수능의 출제자가 준 것이 바로 이거야. 네모 반듯반듯 한 거를 괜히 곡선으로 준 겁니다. 원으로요. 야, 이거 잘 봐. 이 그림이야 그냥. 응? 그림이 지금 찌그러졌냐 이렇게. 여러분한테 그리면 그림이 똑바로 나올 겁니다. 이건 지금 약간 뭐라 그러죠? 배율이 이상해져 가지고 지금 가로 세로 늘린 게 잘못돼서 이런 그림이랑 똑같은 거죠. 아까 자 여기까지 오는 거요. 선생님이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이렇게 왔는데 결국 요렇게 오는 거, 뭐 요렇게 오는 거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 아니면 뭐 이렇게 오는 거 이거 아니야? 우와, 똑같네. 야, 근데 요 지점까지 오는데 최단 경로로 올 때 여기는 한 칸, 두 칸, 세 칸이면 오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이렇게 오진 않겠죠? 그럼 얘는 없는 거라고요. 그치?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왔는데 내려갔다 이렇게 오진 않겠죠? 여기는 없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이 네모 반듯한 그림에서 A에서 B를 가는 경로의 수입니다. 자, 그냥 여기서 할게요. 여기서 할게요. 파스칼 삼각형이 제일 편하죠. 아니면 0 헷갈리면 옆으로 이렇게 여러분은 이렇게 그리셔도 됩니다. 0 헷갈리시면 이렇게 그리세요. 이 그림하고 똑같은 거죠. 자, 저걸 옆으로 여러분 책을 뒤집어 보시면 여기 A에서 B로 가는 경로의 수랑 똑같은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1, 1, 1, 1, 1, 2 그대로 내려서 2요. 둘이 더하면 3, 둘이 더해서 4, 5 그대로 내려서 5, 여기는 그대로 가서 4, 둘이 더해서 9 같은 줄입니다. 여기. 자, 14, 13 그냥 가니까 13, 둘이 더해서 27, 둘이 더해서 4, 10. 이게 답이었죠. 자, 오늘은 좀 시간이 길어졌더라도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의 다양한 자, 최단 경로, 그 다음 아까 뽑아서 배열하는 것, 특정 순서 배열 골고루 수능에 출제된다는 것을 잘 파악하시고요. 이런 문제 반드시 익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12분의 기적 수학의 샘 정준교였습니다.